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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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.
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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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그렇지?
우와, 들어, 우와, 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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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그래.
갖고, 갖고,
우와.
뒤에, 뒤에, 뒤에.
우와.
뒤에 형님 그걸로 안 돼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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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북, 이거 붉바리면 대박이다, 이거.
뒤에, 뒤에, 뒤에.
우와. 여러분.
천천히, 천천히.
붉바리면 대박이다, 이거.
천천히, 천천히.
우와, 민어 같은데, 느낌이?
민어도 좋다.
민어, 민어. 와, 화면에 나오면 안 돼. 그냥, 그냥.
형님 이쪽에서, 이쪽에서.
어. 와, 이 민어다, 민어, 민어. 와, 여기 민어야, 민어, 민어. 대박. 대박, 대박. 우와. 이거 민어 같은데? 붉바리면 이거 오자다.
붉바리, 붉바리.
우와.
민어 맛없어. 붉바리 먹어야지.
설마 양태는 아니겠지? 우와.
에이, 막, 막발,
양태면 너 빠채온다, 내가 뒤에.
우와.
막판에 재수없는 소리 하고
발로 찬다.
우와, 힘쓰는 거 봐.
있냐.
우와.
근데 민어인가 보다. 붉바리는 좀 쓰다가 마는데.
우와. 우와. 양태는 아니겠지?
드럭, 드럭. 드럭, 드럭, 드럭.
막 까불지 않잖아.
우와! 우와!
붉바리!
우와!
오, 우와.
대박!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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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시죠. 주시죠. 대박, 대박! 빨리 걷어, 걷어! 우와! <laughs> 여러분!
대박이다.
대박, 대박! 우와!
이야.
나온다고 했죠?
대박!
대박! 우와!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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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이거, 이거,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?
와. 오, 씨.
대박, 대박! 잠깐만요.
우와, 엄청 크다.
우와. 이 캔커피 있잖아요, 레시피. 이거랑 비교를 해드릴게요. 이 정도입니다, 이 정도. 이렇게 화면상에 작아 보이는데 엄청 커요.
안 보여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